<laughs> 안녕하세요. 드레스베티입니다. 제가 요번 겨울에 요 인조가죽으로 된 사파리 하나 샀거든요. 근데 얘가 굉장히 흔한 스타일이어서 비슷한 디자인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코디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요. 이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 자켓이 진짜 번들거림이 전혀 없는 무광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소재를 선택을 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저께 사가지고 왔는데 저도 막 그렇게 소비를 생각 없이 덥석덥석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가격도 너무 괜찮고 또 포근하고 진짜 딱 예뻐서 그냥 얘를 초이스 하는데 5분도 안 걸렸어요. <laughs> 그리고 후회도 안 할 것처럼 그렇게 하루 입어봤는데도 괜찮고, 요렇게 뷔스티에가 앞에만 요렇게 달려 있어요. 그리고 반짝반짝거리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진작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어제 만나서 속상해요. 진작 만났으면 겨울 내내 뽕을 뽑고 입었을 것 같은데 도톰하고 이쁘거든요. 그리고 얘는 술이 달린 인조 스웨이드예요. 인조 스웨이드가 짧은 건데 술이 이렇게 길게 달려 있어서 어찌 보면 롱치마처럼 보이는. 저 지금 실내에서 입어보는 거라서 스타킹 안 신었거든요. 그런데 외출할 때는 스타킹 신을 건데 답답한 스타킹은 안 신으려고요. 약간 살색이 비치는 안에 기모 들어간 거 그거 신어서 그냥 봤을 때는 아, 살색 스타킹 신었나 보다 요런 느낌으로 신어야 덜 답답해 보일 것 같아요. 코디 어때요, 여러분? 두 번째 코디 이번에는 요거 회색 면으로 된 니트거든요. 몸에 좀 딱 달라붙는 걸로 한번 입어봤어요. 그리고 바지도 얘는 인조가죽인데 일자 팬츠. 신발은 요거 삭스 앵클인데요. 앞에가 이렇게 코가 뾰족하고 약간 반딱반딱거리는 느낌. 그리고 가방 요거는 안에 이너랑 색깔 맞췄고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오픈 안 하고 벨트 맸고요. 요렇게 백까지 어때요, 여러분? 다리 좀 길어 보이지 않아요? 일자 바지인데다가 소재를 같이 해가지고 위아래로 전부 다 가죽 느낌으로 입으니까 확실히 사람이 좀 길쭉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안에 망사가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그냥 입을 수는 없잖아요, 추우니까. 그래서 안에 bodysuit 입어줬고요. 그리고 히트텍 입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근데 얘가 원래 요렇게 생긴 아이였어요, 카라 부분이. 그래서 제가 이런 카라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다림질로 눌러갖고 이렇게 V라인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야 저는 얼굴이 좀 살이 많은 편인데 조금 그래도 얼굴에 덜 살이 많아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바지는 블랙인데 희끗희끗한 블랙. 신발은 아까 신었던 그 앵클 신어줄 거고요. 너무 블랙으로 입으면은 조금 무료해 보일까봐 백은 베이지에 들었어요. 베이지에 대신에 까만색 이렇게 줄이 있는 걸로. 어딘가 통일감을 주기는 해야 되니까.
어때요, 여러분? 인조가죽이지만 그래도 가죽 안에다가 이렇게 망으로 된 소재 블라우스 입으니까 좀 그래도 그 와중에 조금 여성스럽고 예뻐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요런 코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